저희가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저는 제주의 시민단체 자유참여환경연대 공동대표로서 개인뿐만 아니라 여기에 지금 여러 단체
이거는 우리 마을과 평화활동가를 위해서 정치적으로 노력을 해서 이걸 풀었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계속 싸워 나갈 것이고요. 어떻든 간에 이거는
또 입장을 주민들을 만났을 때 회피하지 말고
나가실 때 저희한테 이메일을 명함을 주시면
우리 강정마을과 강정 주민들은 이거에 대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저희가 소장을 입수하긴 했는데 이게 개인 신상이 있어서 좀 공개는 곤란하고 다만.
법원을 통해서 그걸 할 수 있는지 공식적으로 묻고 싶기도 합니다. 법을 자기들이 제기해 이런 것을 다시 한다고 하는 것 자체는 화해와 상생을 말하면서 입술로는 화해와 상생을 말하면서 실제로 하는 행위는
주택사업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어떤 사업을 함으로써 그에 대해서
불법적으로 다 아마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걸 함부로 그걸 할 수 없는 걸로 저희가.
이 일 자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한테는 어이가 없고 황당하고.
강정마을 주민 등에 대한 정부의 구상권 청구로 인한 분노가 갈수록 커져가고 있다. 제주 해군기지는 주민 동의는커녕 민주주의의 기본 절차도 지키지 않았다. 군사작전하듯 일방적인 강행 추진으로 그동안 20만 명이 넘는 공권력을 동원했으며 600여 명의 강정주민 등이 사법 처리됐다. 강정주민과 평화활동가 등에게 3억여 원이 넘는 벌금이 부과됐고 행정대집행 비용까지 청구된 상태다. 구럼비가 파괴됐듯이 강정마을의 아름다운 공동체는 산산이 부서졌다. 정부와 해군은 말로만 외치던 갈등 해소는 폐기 처분한 채 강정마을 주민들의 눈물을 닦아주기는커녕 34억 4,800여만 원의 손배 폭탄을 안겨주려고 한다. 여기다 209 시공사인 대림 역시 중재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한다. 손배 폭탄으로 주민들의 경제권마저 아예 송두리째 빼앗겠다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방산비리로 2천여 원의 손실을 낸 해군의 잘못은 과연 누가 제대로 책임지고 있는가? 도대체 강정 주민들로부터 무엇을 얼마나 더 빼앗아야 박근혜 정부와 해군은 행복하겠는가?
근본적으로 이번 손해배상 청구는 삼성이 대한상사중재원에 제기한 중재 판정에서 비롯됐다. 박근혜 정부와 해군이 그 책임을 강정마을 주민 등에게 전가하는 상식 밖의 행위로 국민들을 탄압하고 있다. 그동안 해군기지 공사 과정에서 자신들의 불법, 탈법 행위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사과조차 없는 박근혜 정부와 해군의 적반하장격 행위에 불과하다. 더구나 대한상사중재원의 중재 판결문을 보면 공사 지연의 원인이 강정마을회 등이 반대활동과 함께 제주도지사, 제주도의회, 일부 국회의원의 제주해군기지 사업 반대 행위 때문이라고 적시하고 있다. 또한 반대 민원인의 공사 방해 행위와 제주특별자치도의 공사 중단 요구 등으로 공사를 예정대로 수행할 수 없었으며 공사가 중단되거나 지연되었다고 적시하고 있다. 그러나 실제 삼성 측이 제시한 자신들의 피해를 주장하는 내용은 첫째, floating dock, 둘째, 케이슨 제작장 및 slipform 시스템 설치, 셋째, 화순항 연장 사용에 따른 주민 민원, 넷째, 하수급인에 대한 손실보전, 다섯째, 손해보험료, 여섯째, 태풍으로 인한 손해, 일곱째, floating dock 추가 구매 등이 적시되고 있다.
도대체 반대운동과 이러한 피해 주장 내용과 무슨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인지 근본적인 의문이다. 100번 양보해 그 피해가 반대 활동 때문이라면 중재재판 정문에 제시한 대로 제주특별자치도 등 외에 손해배상 대상에서 제외됐는지 해군은 답해야 할 것이다. 오히려 태풍에 따른 케이슨 7기 파손, 오탁방지막 미설치 등 환경영향평가 위반 사례, 설계 오류 문제 등 다른 국무총리실 시뮬레이션 과정, 우근민 제주도정의 공사 중지를 위한 청문 절차 등이 근본 원인이라는 것이 우리의 주장이다. 이미 도민의 대표기관인 제주도의회는 그 입장을 명확히 하여 도민들에게 밝혔다는 점에서 이제 원희룡 제주도지사에게 요청한다. 강정마을에는 오는 8일까지 구상권 청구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혀줄 것을 요구해 놓은 상태다. 제주도민인 강정주민을 10분 만나는 것조차 거부하는 모습에서 누구를 위한 도지사인지 여전히 의문이지만 구상권 청구에 대한 원희룡 도지사의 명확한 입장을 분명하게 표명해 줄 것을 재차 요구하는 바이다. 제주 지역에서 20대 총선에 출마한 후보들과 각 정당에게도 요구한다. 강정 주민들은 출마한 모든 후보 사무실에 방문해 구상권 청구 철회를 요청했다. 이미 일부 정당과 일부 후보들은 이번 구상권 청구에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새누리당, 더불어민주당 등 정당들과 제주시 갑의 새누리당 양치석, 더불어민주당의 강창일, 제주시 을의 새누리당 부상일 후보, 더불어민주당의 오영훈 후보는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오는 8일까지 이에 대한 입장을 명백하게 밝혀주기를 요청한다. 구상권 청구를 용인하거나 응답이 없다면 우리는 이번 4.13 총선에서 모든 역량을 모아 낙선운동을 전개할 것이다. 2010년 4월 6일 강정마을회 천주교 제주교구 평화의 섬 특별위원회 제주군사기 저지와 평화의 섬 실현을 위한 범도민 대책위원회.